예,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Dark Souls3 공략을 하게 된 BackSaYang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전투 방식, 몹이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해오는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적과 싸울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중점으로 공략을 하게 될 거예요. 처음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새로 만들어서
Yes.
인트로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는 뭐 그냥 이름은 이런 식으로 지어주시고 BackSaYang. 이제 출신이 중요한데 처음에 아이템을 어떤 걸 주고 받고 시작하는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처음 하신 분들은 기사나 전령 이 두 개가 가장 적합해요. 무난합니다. 이제 기사 같은 경우에는 방패 직검, 아니 방패랑 처음에 직검을 이렇게 주는데 직검이 가장 사용하기가 편해요. 아니면 전령 같은 경우에 창을 주는데 창의 리치가 상당히 길어요. 창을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전령 같은 경우에는 응급치료라는 게 뒤에 달려있는데 FP라는 게이지가 있어요. 다크소울 3에는 그 게이지를 사용해서 체력을 회복하거나 마법을 쓰거나 전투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전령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령을 고르고 뭐 커스터마이징은 이렇게 자유롭게 해주시고요. 좀 살짝 꾸며볼까? 뭐 여러 개 만지는 것도 귀찮으니까 머리카락이랑 뭐 간단한 것 정도만. 머리카락의 색은 뭐 밝은 색. 그냥 이건 뭐 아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뭐 자유롭게 꾸미시면 돼요. 문신을 해볼까? 좀 멋있게 좀 꾸며보도록. 아유, 문신 너무 크다. 여기하고 이거 괜찮던데. 오른쪽 눈에 상처가 있는 듯한 그런 <laughs> 컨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결정. 오케이, 무난해. 아이, 뭐야, 돌아가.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전령으로 시작할게요. 창이 가장 리치가 길고 시작할 때 무기 중에서, 그리고 상대를 파악하거나 이제 위기 응변에 되게 괜찮은 무기예요. 거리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인트로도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면은 이런 장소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런 메시지는 전부 뭐 공격키나 조작법을 알려주는 그런 거죠. 이제 시작하면 앞에 저기 있어요. 가드는 우클릭에서 가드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공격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가드를 하고 막으면 스태미너가 소모가 되는데 스태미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위기 탈출에 중요합니다. 시작하면은 제피병 먹어주시고, 제피병이 이제 FP 회복이죠. 뒤로 가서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뒤잡기가 발동이 되는데 데미지가 상당히 세고 발동 중엔 무적이에요. 예, 중요해요. 뒤잡기 많이 익숙해지셔야 될 겁니다. 앞에 또 적이 있네. 맞고 이런 식으로 뒤로 돌아서, 네, 뒤잡기 안 됐네. 잡아주시면 돼요. 이 적은 별로 세지 않은데 이 석공병 이제 lock on이 있는데 Q를 눌러서 적을 찝는데 이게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잘 풀고 컨트롤 할 줄 아셔야 돼요. 두 명 있네. 맞고 이쪽으로 뒤잡이 안 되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이쪽 길로 나오시면 오른쪽에 보석도마뱀이 있는데 지금 가지 마세요. 처음 하신 분들이 가끔 일로 가서 아이템 줍다 죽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데 아이템만 주워서 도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뱀은 나중에 또 와서 여기서 잡아도 되기 때문에 굳이 막 억지로 저 잡으려고 안 하셔도 돼요. 달려가서 아이템만 쏙 빼먹고, 저쪽 아이템 있죠? 저쪽이 도마뱀이 있고 저거만 먹고 도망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요 굴러온다. 굴러면 피하시고, 영검호를 여행자의 솔 다 무시하세요. 무시하시고 열심히 냅다 뛰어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오지마! 야, 오지마 엄마! 자, 이런 식으로 도망을 치시면 돼요. 굳이 저거랑 싸워도 되는데 패턴이 어렵진 않아요. 저 도마뱀의 엉덩이만 보면서 공격하면서 옆으로 피하면 되는데 굳이 싸우실 필요는 없어요. 처음 하신 분들은 지금 데미지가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억지로 싸우다가 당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나중에 오면 좀 강해져서 오면 잡기가 상당히 쉽기 때문에 저 도마뱀이 세게 석비누를 주거든요. 이게 필요한 강화할 때 쓰는 건데 당장은 뭐 필요가 없으니까 이쪽 화토불 있죠? 본파이어릿 휴식을 한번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돼요. 전 휴식을 해서 휴식 모션 얻기도 하겠습니다. 얻어주시고 진행을 계속 하도록 하죠. 앞에 저기 있죠? 락온 잡아주시고, 뒤집기가 상당히 안 되는데 이쪽을 이렇게 또 보시면 저쪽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걸 주스려면 여기서 뛰어가지고 허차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점프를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데미지 들기 때문에. 이 아래쪽 보시면 저기 있죠? 낙하에서 공격 한방. 저쪽 병사는 석공을 쓸 겁니다. 예, 석공 들죠? 옆으로 살짝 피해서 lock on 잡으시고 공격 한 대.
예, 별거 없어요. 간단합니다. 여기는 뭐 공략이라 해드릴 것도 없고요. 뭐 조작법 익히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마리 있죠? 하나, 둘. 뒤에서 뭔 소리 들리는데? 이렇게 많이 따라오나? 잡아주시고, 사라질 것 같은 소울 먹어주시고. 저기 있네요. 이 새끼가 진짜. 뒤에서 정확한 부분을 잡고 찌르면 이런 식으로 뒤잡기가 발동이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뒤잡기는 많이 많이 연습해 두시기 바랄게요. Dark Souls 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 보시면 에스트병이 있고, 다크소울스 전작에 보시면은 우석이라는 아이템이 있었는데 이 우석이 없어요. 상점에서 우석을 사서 회복하는 식으로 해서 플레이를 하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이번 작엔 우석이 없기 때문에 에스트를만 활용을 해서 상대를 보스를 잡고 몹을 잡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잘 아껴서 플레이하고 뒤잡기 같이 무적 타임을 판정을 잘 이용해서 적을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무적 타임 이용하는 거나 큰 데미지 넣는 기술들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렇게 이게 여기서 검을 뽑는다를 누르시면 바로 보스전이 시작됩니다. 이 보스랑 싸워야 되는데 보스 굉장히 별거 없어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을 뽑아주시고 예, 바로 때리세요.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더 넣어야 되니까. 자, 보스전 시작됐습니다. 방패 가드가 물리 100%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드 해주셔도 되고 불러서 피했어도 돼요. 창의 reach가 길기 때문에 창 reach를 어휴, 맞았다. 가드 잘 해주시면 돼요. 별로 안 어렵습니다. 이 보스 당황하지 마시고 lock on 잡으신 다음에 못 피하실 것 같으면 가드를 무조건 하세요. 고요. 좀 생겨 state 고요. 아이고. 자, 이렇게 위험할 때 불러서 피하시고 에스트 한번 먹겠습니다. 모션 보시고 불러주시고 넘어졌을 때 찔러주시고. 자, 이 페이지 시작인데요. 쫄지 마시고 안쪽으로 구르면서 공격을 하시면 돼요. 공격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다 보고 피하실 수 있어요. 가드도 물리 100%이기 때문에 다 막아집니다. 막아주시고, 자, 피하면서 한 대씩 점프했죠? 굴러서 앞으로. 안 맞았죠? 넘어졌을 때 둘, 셋, 3타 치고 멈추시고 스태미너 회복하신 다음에 하나, 둘. 자, 다음에 마무리할 수 있겠죠? 하나, 둘. 이렇게. 어렵지 않은 보스예요. lock on을 잡으시고 가드를 잘 올리시면 돼요. 큰 공격 같은 거 다 모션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굴러서 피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몸에 불이 붙었죠. 이게 잔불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소환 사인을 통해서 남을 부르거나 암령이나 그런 거 침입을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잔불 상태일 땐 최대 HP가 30% 상승이기 때문에 항상 잘 유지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보스를 잡았으면 이쪽으로 와서 문을 열도록 합시다. 문을 연다.
아유, 분위기 그냥 벅벅한 것이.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쪽에 아이템 있죠? 파밍을 좀 해서 부러진 직검 쓸모없는 아이템인데 그래도 먹읍시다. 어디에 아이템 있는지 저쪽에 보시면 또 아이템 있죠? 내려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그냥 다 찔러 죽이고요. 야, 이렇게 방패를 든 적은 때리면 이런 식으로 가드가 올라가요. 바로 막으세요. 그 다음에 한 대 찔러셔도 되고 또 막네. 이 자식. 근데 발차기해서 가드 풀어주시고 공격하시면 이렇게 앞잡기, 방패 든 적을 효율적으로 이렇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예, 정말 쉽죠? 발차기는 앞으로 나가는 버튼과 공격 버튼을 타이밍 맞춰서 딱 누르시면은 발차기가 바로 발동이 돼요. 처음엔 좀 쓰기 어려우실 거예요. 억지로 막 이렇게 발차기해서 앞잡기를 하지 마시고 익숙해지시면 그때부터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위로 올라가죠. 올라가시면 앞쪽에 적들이 두 명 있는데 다 움직이는 것들이니까 미리 잡읍시다. 위에서 석궁 쏘네 있죠? 불러주시고 라곤 잡으시고 석궁병부터 천천히 한 마리씩. 아이고, 이런 식으로 발차기가 안 나갈 때가 있어요. 자, 타이밍 맞춰서 누르고 앞잡기. 자, 가볍게 라곤 잡읍시다. 별거 없습니다. 예, 여기는 굉장히 뭐 어려운 것도 없고, 템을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이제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예, 불익의 승자 제사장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집으로 돌아오신다면 이쪽으로 오신다면 돼요. 여기 화방료와 모든 강화, 마법 배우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잔불 하나를 얻을 수 있는데 이쪽이 맞나? 가물가물하네. 개가 한 마리 있거든요. 예, 개가 가장 무섭습니다. 저는 가드 해주시고, 예, 가드를 꼭 하세요. 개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예, 가드를 꼭 해주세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잔불, 이쪽에 잔불 하나 있습니다. 이것까지 드시고 화토풀까지 찍고 녹화 잠시 끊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가드 잘 하시고 회피 잘 하시고 스태미너 관리하시고, 그게 다크소울의 전부이지만 그게 어렵기 때문에. 여기 화방에 있죠?
I the look to this end.
말 한번 걸겠습니다.
Very well, then take.
초반 스탯은 무조건 체력을 찍으세요. 예, 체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체력 30까지 찍고 그 다음에 아이템들 기량 맞춰서 스탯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Farewell.
나선의 검을 꽂는다. 자, 집에 저의 이 정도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마음이 꺾인 기사가 있는데, 예, 그냥 대화는 다 넘길게요. 한 번씩 다 보시고 마음이 꺾인다를 받습니다. 모션 이렇게 받으시고, 자, 여기 한번 휴식을 해주세요. 피 없으신 분들은. 자, 여기까지 하시고 잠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아직은 이동을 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템을 아직 몇 개 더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좀 강한 적과 이제 싸우게 될 거예요. 달인이라고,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무기 카타나를 주는 달인이 있는데 이 달인이 좀 강력합니다. 저쪽에 보이시죠? 저 할아버지, 예, 잡으셔야 되는데 일단 사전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시면 잡몹들이 있는데 잡으시면 됩니다. 저게 잔불이었던 것 같은데 잔불이 맞나? 아, 잔불 맞네요. 자, 할아버지가 카타나를 들고 전투를 하는데 상당히 공격이 아파요. 그리고 가드를 깨는 공격도 하기 때문에 잘 대응하셔야 돼요. 자, 공략해볼게요. 창은 좀 잡기 수월한 편이에요, 그래도. 자, 이렇게 불러오시면 달인이 뛰어오죠. 절대 발도 자세는 공격하면 안 됩니다. 지금 발도 자세가 아니니까 공격해도 되죠. 아, 자리를 잘못 잡았네, 내가. 양손 제배해주시고 창전기 하나, 둘, 안 됐으면 구르세요. 뒤로 바로바로 빼줍시다. 발도 자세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먼저 들어가시면 위험합니다. 셋, 넷, 뒤로 구르고 양손 파지. 절대 싸워주시면 안 돼요. 들어왔죠? 아이고, 어씨, 맞아버렸네. 으하하, 자식이 말이야. 아프니까 rest가 그냥 팍팍 쓰세요. 찍고 어차피 하토불 다시 갈 거기 때문에 발도 자세 하죠. 절대 먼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발도 빠지면 다시 양손 파지 하겠죠? 그래서 창전기? 오, 방금 위험했어. 얘가 역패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역패링이 발동이 되면 위험해져요. 전기를 이용해서 그냥 거리, reach가 상당히 길죠. 창 reach를 이용해서 공략을 하시면 돼요. 빼라 임마. 오, 쉣. 둘, 셋. 대부분 2타나 3타만 치시고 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발도 들어오죠. 둘, 셋, 넷. 좀 기회가 좋았으니까 좀 많이 때렸습니다, 이번에. 양손 맞지. 조심하셔야 돼요. 저 발도 상당히 아픕니다. 둘, 셋, 넷, 다섯. 어이구야, 씨. 이 아저씨가 한 대는 끼고 이렇게 발악을 하네. 어우, 방금 위험했죠? 조심하셔야 돼요. 발도 빠지면 들어가서, 네, 마무리. 방금 보시다시피 한 번에 이렇게 피가 다 빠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타도와 달인의 옷을 얻으실 수 있어요. 타도 같은 경우에는 카타나죠. 동양검입니다. 상당히 멋있는데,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 검인데 스태미너 소모가 큰 무기이고, 그러기 때문에 데미지는 좋지만 스태미너가 큰 무기이기 때문에, 아유, 오래 봐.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대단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타도는 일단 저는 사용하지 않고 창으로 계속 공략을 하다가 이제 직검, 괜찮은 직검이 이루실의 직검이라고 좀 초반부에 얻을 수 있는 좋은 직검인데 그걸 사용해서 공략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못 들어가죠? 그냥 가시면 돼요. 저쪽에도 아이템 있었네? 안 주웠구나. 저쪽 와서 아이템 파밍 해주시고, 쌍조의 나무 방패. 기본으로 주는 방패가 상당히 좋습니다. 물리 100에 그냥 가장 기본적이고 준수한 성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들고 초반부는 진행하시면 돼요. 아이템에 그렇게 뭐 목매달 필요는 없으시고, 무기는 제가 지금 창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데 기사라서 뭐 직검을 하셔도 좋아요. 직검이 상당히 괜찮은 무기예요. 자, 들어가서 이제 스토리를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소울 좀 쌓였으니까 소울은 제때제때 레벨업을 해야 돼요. 제가 방금 전에 레벨업 할 때 체력을 찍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잘못 말씀드렸는데 생명력 찍으셔야 돼요.
Very well. Take.
체력 찍으면 안 됩니다. 이 장비 중량을 늘려주는데 체력을 찍으셔야 됩니다. 예, 체력 찍어주시고,
Farewell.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화똑불에서 이제 전송을 눌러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로스릭의 높은 벽, 아이씨, 오늘 이렇게 발음이 꼬여. 높은 벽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구역이죠. 여기서 템 파밍을 하고 레벨업도 한 뒤에 필요한 NPC 구출까지 하고 보스전 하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을 하시면 이런 곳에 도착을 하는데 바로 앞에 문이 있습니다. 열어주시면 돼요. 자, 오시면 짜잔, 로스릭의 높은 벽 앞에 사토불이죠. 가서 bonfire 이렇게 사인이 나오는데 그러지 마세요. 예. 아까 달인을 잡으셨으면 이번 이 지역 보스인 차가운 골짜기의 볼드를 잡는데 거기서 달인을 다시 부를 수 있어요. 좀 공략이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볼드를 불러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 어이구, 여기 석궁벽 있는 거 얘만 잡아도 했습니다. 이쪽도 길이 있죠. 근데 이쪽 가지 마세요. 예, 처음에 가시면 좀 힘드실 거예요. 반대편에도 길이 있으니까 그쪽 길로. 이 친구가 미쳤나? 자네 어디서 왔나? 꺼지시게. 저쪽 길로 가면 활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거 어짜고 좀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단 처음에 쉽게 진행할 수 있는 길부터 가도록 합시다. 이쪽 길로 내려오시면 자, 이렇게 기도하는 신자들이, 신자라고 해야 되나? 있는데 무시하시고 공격해오는 적만 둘, 셋 잡아주시면 돼요. 이거 뭐 굳이 잡고 싶으시면 일단 다른 거 먼저 잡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격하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전등 든 놈, 저기서 검든 놈 또 뛰어오죠. 전등이래.
저 뭐라 그러죠? 랜턴. 어휴, 전등이네. 소울을 뭐 버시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직접 해서 다 약한 애들이니까 그냥 쫄지 마세요. 별로 안 셉니다, 얘네. 공격도 먼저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공격을 해요. 방금 클릭이 미스나서 못 잡고 뭐 뭐야. 이런 식으로 뭐 잡고 가셔도 되고 안 잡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이런. 아, 귀찮아. 잡지 말자. 그리고 공격을 하죠. 막아주시고 엠마 때려봐. 물리 100%예요. 무조건 다 막아집니다. 그래 가드를 하면. 죽어 임마. 또 나왔네. 화염병. 화염병이 예 필요합니다. 화염병 나오시면 잘 가지고 계세요. 막 쓰시면 안 됩니다. 이곳 진행할 때 화염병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강한 놈을 잡을 때 화염병을 써야 돼요. 여기 소울 있죠? 소울이 아니고 아이템 있죠? 화염병 꾸준히 챙겨주세요. 이쪽에도 저기 있어요. 방패 들었네요. 하지만 얘는 공격이 크기 때문에 뒤잡기도 하기 편하고 이렇게 가드 올리시네. 어휴, 방패치기. 어이구야. 안 죽어. 자, 이렇게 두 명 잡아주시고, 아, 저 아이템을 어디서 먹더라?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난다. 일단 이쪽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기 보시면 저쪽에도 길이 있죠. 이쪽에 한 번에 정리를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사다리를 타고 내려갑니다. 앞에 또 아이템 있죠. 전부 챙깁시다. 버려진 UA 소울. 자, 이쪽으로 나오시면 좀 넓은 곳으로 나와요. 그리고 바로 앞에 창을 들고 방패를 든 놈이 나를 쳐다보는데 바닥 깨시고 앞잡기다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그리고 활을 얻으셨으면 저 위에 있는 용을 잡을 때 좀 쉬우신데, 아, 저 새끼 나 봤네. 그냥 무시하고 일로 오시면 용이 나와요. 그 위에 있는 애들을 전부 정리해줘요. 용 활을 가져오셨으면 그거 정리하신 거를 일단 활을 쏘면, 저 용한테 활을 쏘면 그냥 용이 도망을 갑니다. 그걸 이용하셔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고 하는 방법을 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으니까. 불을 두 번 뿜어요. 따끈따끈하고만. 그리고 일로 내려오시면 이쪽에 아, 이런 개망나니 같은 새끼가, 이 새끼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머지는 용이 잡아줄 거예요. 보시면 용이 머리를, 아, 진짜 씨. 그렇죠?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저는 불 두 번 뽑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저로 뛰겠습니다. 아이템도 있네. 뛰면서 한번 먹어야겠다. 저 불 뿜어 임마. 저 끼액 소리가 나면 죽는 거예요.
그리고 불이 꺼짐과 동시에 달려가서 아이템 줍고 노멀 볼트 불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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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시면 저 더 이상 브레스 맞을 일 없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로스릭 기사와 싸우게 되는데, 싸우기 전에 싸움터를 만들어 놔야겠죠? 이렇게 귀찮게 군 애들을, 아, 이런 개, 아, 왜 이러니? 어? 왜 그래 너? 불만 있어? 쟤와 싸워야 되는데 바로 싸우지 마시고. 좀 까다롭습니다. 저 친구가 지능도 좋고 상당히 강력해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저도 가끔 죽을 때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상당히 강하고 똑똑해요, 저 친구. 하지만 자, 집중만 잘 하시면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들어오는 공격 보시고 뒤잡기. 뒤잡기를 하면 로스릭 기사 잡기 상당히 편합니다. 하나, 둘. 피합시다. 한번 피해주시고 스태미너 회복. 큰 공격을 보기 위해 왼쪽으로 돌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방패 가다하면 앞잡기 하려는데 조심하세요. 방금처럼 저처럼 맞을 수도 있어요. 바로 가드를 풀기 때문에 이렇게 방패치기를 하죠. 뒤잡는 게 가장 편해요. 아, 이런 공격 범위가 상당히 넓은데. 공격 실패했으면 바로 뒤로 피해서 가드 올리시면서 스태미너 회복. 가드 올린 상태에서는 스태미너가 적게 차기 때문에 그거 유의하셔야 돼요. 또 막기 들어가죠? 아이고 씨. 앞잡 실패. 발차기가 안 나가네. 그만해. 두 대 찌르고 뒤로 들어와서 한번 피해주시고. 아, 나 이 친구가 귀찮게. 아유 씨, 왜 또 발차기 안 나가니? 이럴 땐 나가. <laughs> 그만해 이 새끼야. 앞잡기로 깔끔히 마무리. 야, 인마. 여기서 건방지게. 아이템 안 나왔나? 아, 안 나왔네. 처음에 저 잡으면 로스릭 기사에 뭐 방어구를 한두 개씩 보여를 주는데 꽤 쓸만한데 말이야. 안 나왔네요. 그리고 이 녀석이 이렇게 기습을 하는데 이 새끼가 미쳐가지고 씨. 잡아주시고 앞에 아이템 있습니다. 아이템 먹도록 하죠. 화염병. 아래서 킥킥대는 애들은 다 무시하시고 이쪽 길로 쭉 빠져나오시면, 예, 우리들의 화똑불 본파이어릿. 자, 일로 오실 수 있어요. 한번 휴식해 주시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지금 에스트병이 3개인데 잠시 제사장 돌려서 레벨업도 하는 김에 에스트 분배를 좀 하고 올게요. 처음엔 전기를 사용할 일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응급치료도 그냥 적당히 쓰시면 되고, 잿빛 SP병을 많이 안 쓰게 되는 게 나중에 엘드리치의 정석이라고 FP를 치명타로 공격했을 때 이제 뒤잡기 앞잡기 하면은 조금씩 회복을 시켜주는 그런 아이템이 있어서. 아, 그리고 화염병 사셔야 됩니다. 이제 화염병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일단 S병 분배부터.
무기 한마 해준 애죠. S평 분배. 잿빛은 거의 쓸 일 없으니까 처음에 이걸로 4개를 시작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이